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8월 20일입니다. 들깨 밭에 와봤고요. 들깨는 지금 두 군데 밭에 심었는데, 여기는 이제 논에 심었는 거 있고 또 밭에 한 군데 심었습니다. 지금 바빠서 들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어릴 때 한 번만 살충제 치고 지금 한 번도 관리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순치기도 못 해주었어요, 이 밭은. 왜냐하면 너무 바빠서 그냥 놔두었습니다. 그냥 그 대신에 간격을 넓게 심었어요. 넓게 심어서 지금 들깨는 뭐 키가 큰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크다고 뭐 수확량이 많고 그렇지는 않지만, 그래도 들깨 자체가 넓게 심어서 그런지 보시면 그 순치기를 이 밭은 하지 않아도 넓게 심으면요, 이렇게 그 가지들이 많이 뻗어요. 이렇게 보면 여 가지들이 이렇게 많이 뻗습니다. 이렇게 순치기를 하지 않아도 가지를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얘들이 옆 가지를 많이 뻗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보면 오, 약을 한 번도 안 쳐놓은 이 메뚜기들도 이게 무슨 메뚜기죠? 또 메뚜기들도 많아요. 방아깨비네요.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 여기 긴 다리 잡고 앞에 사다리 타는 그 시소 타는 것처럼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그런 건데, 지금 순치기를 간격을 넓게 쓰면 그렇고 순치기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간격을 넓게 심을 경우에. 근데 간격을 한 20cm, 25cm 심었다. 무릎 높이 때 뭐 또는 1차, 2차 순치기를 꼭 해주시는 것이 무조건 수확량이 많지만, 저희는 다른 농사로 인해서 순치기를 못했지만 그런 것을 생각을 해서 간격을 넓게 심었어요. 넓게 심어서 그나마 순치기 있는 그런 효과가 있네요. 효과가 있고, 들깨 향은 정말 좋습니다. 솔직히 그 들깨 향하고 참기름, 들기름 때문에 그 들깨 재배합니다. 국산 먹기 위해서. 그리고 저희는 이제 다른 농사가 뭐 자두라든지 고추 농사가 많이 재배하기 때문에 들깨가 논에 이제 벼를 심지 않고 그냥 편하게 재배하기 위해서 최고 농약 안 치고 관리 필요 없어서 들깨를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거, 두 번째 이유는 들기름 먹기 위해서, 세 번째는 향이 좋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깨 농사 같은 경우에는 척박한 땅 됩니다. 그리고 농사, 주말 농사 됩니다. 그리고 무관심한 사람, 내 농사 전혀 모른다, 재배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딱 재배하기에 좋은 거, 돈도 많이 들지도 않고 수익도 높지도 않습니다, 들깨. 근데 들깨 순수 국산 100% 들깨를 드시기 위해서는 직접 재배를 하지 않으면 못 드십니다. 저희도 두 군데 밭에 심었지만 주문이 너무 많아요. 판매한다고 올리지도 않아도 위에 그 동네 마을 분들이 하면 미리 몇 대 몇 대 몇 말 몇 말 이야기 하신 분들이 많아서. 근데 저희는 이제 들기름을 많이 먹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리할 때 들기름 엄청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들기름을 많이 먹기 때문에 많이 판매는 하지 않죠. 순수 들기름 국산 100% 드시고 싶으면 이제 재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키는 엄청 컸어요. 얘들이 이렇게 무관심한데도 키가 이렇게 커도 들깨한테 미안할 정도입니다. 저들이 알아서 잘 자라는데 뭐 키가 뭐 2m 큰다고 해서 수확량은 절대적으로 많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들깨 재배하실 때 내가 자주 그 밭에 가서 돌보지 못한 분들은 들깨 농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한번 농약 치고 지금 전혀 관심 없어도 재배가 잘 되고 있고, 근데 들깨가 요게 이제 가을에 꼬투리가 만들어질 때 그때는 이제 노린재 약이라든지 한번 살포해 주셔야 돼요. 그 시기에 또 한번 알려드리는데 그 시기가 중요합니다. 콩도 꽃이 피고 꼬투리가 이게 만들어질 때 들깨도 그런 시기에 약을 한번 탁 살포해 주시면 약 한 두 번, 세 번만 해도 농사가 가능합니다. 가능하기 때문에 원래 모레 수목에 이제 비가 온다는데 전국적으로 그 기간만 바람 불어서 안 넘어지고 잘 견디면 들깨도 충분히 재배가 가능하고, 들깨가 원래 척박한 땅이 잘 됩니다. 근데 저는 여기 완전히 논인데 논에도 생각보다 원래 그 장마가 길었지만 보시는 것처럼 잘 자라요. 그래서 들깨 그 내년에 논에 재배하실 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중요한 것은 들깨가 요게 이제 꼬투리 만들어질 때, 들깨가 만들어질 때 그 시기에 제가 한번 더 알려드릴 건데, 지금 순치기 다 끝났습니다. 할 필요 없고요. 들깨 뭐 윗비로 줘야 되나 뭐 연매 전혀 할 필요 없습니다. 들깨는 수확량하고 크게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들깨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요게 이제 들깨가 여기 쭉 나가면서 이제 곧 있으면 꽃이 피고, 들깨도 꽃이 펴요. 피면서 요 꼬투리 만들어줘요. 이제 참깨처럼. 그런 시기에 노린재라든지 그런 이제 약, 그 시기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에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죠. 그 시기에 이제 살충제 한번 잘 살포하시고 하면 수확 때까지 끝입니다. 그리고 들깨는 벌레가 참깨하고 달리 벌레가 많이 먹지가 않아요. 참깨는 뭐 담배 나방이라든지 파란 엄청 큰 벌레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깔아먹고 하는데 수확철이 되면 들깨는 그런 것 경우 잘 없어요. 그래서 들깨가 사람들한테 향이 좋은데 들깨 그 벌레들은 향이 싫은지 잘 붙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관심한 사람, 재배하기가 좋은 작물인 것 같습니다. 그 시기에 한 번 더 살충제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